거기가 튀어나왔다는 얘기는 위쪽에도 문제가 있는 것이거든요. 일반적으로 하시는 부위는 복부 전면까지는 같이 하시는 것 같아요. 치구에도 수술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흡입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 경우에 따라 이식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어요.
시술 시간은 혹시 긴가요?
치구만 한다고 봤을 때는 30분 내면 끝나요.
아, 진짜요?
예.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아이엠퀸 여성의원의 1일 리포터로 오게 된 배우 정하경입니다.
오, 반갑습니다.
이 병원은 여성의 질환과 여성 성형에 대해 특화된 병원이라고 해요. 그럼 저희 한번 여성 성형에 대해 알아가 보도록 할까요? 원장님 어디 계시죠, 피디님?
아, 원장님 저쪽에 계십니다. 따라오시죠.
<laughs> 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laughs>
먼 길 오신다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유, 먼 길이라뇨. 바로 논현역 4번 출구 앞이던데요?
예, 강남대로 라인이라 찾기는 편하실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laughs>
그리고 병원이 너무 깨끗하고 view가 너무 좋아요, 여기.
이 건물이 좀 신축 건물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인테리어 신경을 좀 썼습니다, 제가. <laughs> 네네.
제가 오늘 궁금한 게 좀 많아서 이렇게 <laughs> 여성 몸매 성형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왔는데 다이어트나 몸매 체형 관리 이런 거에 관심이 많다 보니까 근데 원장님이 정말 유명하시더라고요.
뭐가 그렇게 궁금하십니까? <laughs> 네. 아, 네. 네. <laughs> 제가 강남에서 지금 한 15년 차니까 얼추 아시는 분은 아시겠죠? <laughs> 지방흡입 때문에 오신 거구나.
<laughs> 네, 맞아요.
<laughs> 네. 시즌이 시즌이다 보니까 준비를 하시는 분들이 많겠죠, 아무래도.
그러면 이 아이엠퀸 여성의원에서는 지방흡입을 어느 부위들을 다양하게 하고 계신가요?
네. 예, 저는 뭐 지방흡입 한 지가 지금 한 15년, 20년이 되다 보니까 못하는 부위는 일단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오,
저희 병원에 주로 찾아오시는 지방흡입 고객분들은 이제 보통 복부, 그다음에 허리, 뭐 팔, 허벅지.
복부.
특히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재수술 환자도 좀 많이 오고 있습니다.
아, 진짜요?
예. 저희 병원 또 특화된 지방흡입 수술이 하나가 있는데 바로 이제 치구 지방흡입이라는 부분인데요.
치구라고 하면 정확하게 위치가
좀 이해하기 좋게 얘기하면 이제 Y존? 네, Y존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 Y존.
그러니까 보통 지방흡입 복부한다고 하면 복부 허리만 많이 하시고 오시고 재수술 케이스 같은 경우도 그 부분만 하셨더라고요. 근데 보통은 이제 아래 복부하고 치골하고 연결된 부위잖아요.
네.
치골 안 하고 오시는 분이 한 반은 넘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아래 복부와 치골은 연결되는 부위다 보니까 아무래도 같이 해줘야 되는 부분이 많고, 또 흡입만 하면 또 치구가 툭 튀어나오는 부분도 있거든요.
아, 그쵸. <laughs>
그래서 그것 때문에 상담을 좀 자주 하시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치구랑 허리, 복부를 이제 같이 해야지만 좀 라인이 더 예쁘게 나오고 아무래도 더 그렇게 되겠네요.
네. 아무래도 이제 그렇게 했죠. 왜냐하면 이제 요새 이제 운동들 많이 하시잖아요. 요새 여성분들 다 레깅스 많이 입으시더라고요.
맞아요.
근데 레깅스에서 이제 옛날에는 거기가 치마로 가려가지고 그쪽 별 신경을 안 쓰다가 아무래도 이제 노출이 되다 보니까 이제 그쪽에 튀어나온 부분에도 이제 신경이 가죠.
맞아요. 맞아.
젊으신 분들은 아무리 허리 날씬한 분들도 치구에 살이 있는 경우가 있을 수 있고, 중년 여성들이 되다 보면 아무래도 이제 애기 나신다든지 비만이 좀 심해진다든지 해가지고 아랫살하고 접혀가지고 주위가 보이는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좀 다양한 케이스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제가 좀 개인적으로 궁금한 건데 시술 시간은 혹시 긴가요?
네. 치구만 한다고 봤을 때는 30분 내면 끝나요.
아, 진짜요?
예. 근데 이제 보통의 경우는 거기가 튀어나왔다는 얘기는 위쪽에도 문제가 있는 것이거든요. 일반적으로 하시는 부위는 복부 전면까지는 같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또 욕심을 낸다 그러면 이왕에 하는 거 다홍치마라고 허리까지 하시는 분들이 <laughs> 많습니다. 그래서 치구 단독으로 진행하는 경우보다는 좀 같이 하는 경우도 많고, 두 번째는 이제 제왕절개 흉터랑 같이 하시는 경우도 많아요. 저희 병원에 오시면 해결할 수 있으니까 상태 보시고 상담 오시면 될 것 같은데요. 치구에도 수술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흡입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 경우에 따라 이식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없는 분도 계시단 말이죠. 근데 그 부분보다는 처진 부분도 생각보다 되게 많으시거든요.
아, 네.
그건 어떻게 할 거냐, 리프팅하는 방법이 있긴 합니다. 근데 그건 흉터 문제가 좀 있기 때문에 다음 기회가 되면 좀 제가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아, 그리고 제가 또 궁금한 게 하나 더 있는데 힙업에 대해서 너무너무 궁금해가지고.
네. 또 뭐가 궁금하세요? 아, hip up.
네.
애플 hip up, 뭐 peach hip up 말씀하시는 거구나.
네, 맞아요.
아, 그러면 그거는 다음에 방문하실 때 제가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